안녕하십니까. 죽상보다 묵상의 미드바르입니다. 그 28번째 시간. 오늘 본문은요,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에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여리고를 떠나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바디매오라고 하는 앞을 보지 못하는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그는 소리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조용히 하라고 엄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더 크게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시여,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멈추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을 이리 데리고 오너라. 사람들이 그를 불렀습니다. 안심하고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자네를 부르고 계시네. 그는 겉옷을 거기에 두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보지 못하는 자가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즉시 그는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는 상황 속에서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님께 소리를 지르며 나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지도 못하고 사회적으로 아무런 힘이 없는 그에게 조용히 하라고 엄하게 다그치지만 바디매오는 개의치 않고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님께 더욱더 소리를 지르며 큰 소리로 나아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이 겉옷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2000년 전 이스라엘 유대 땅에서는 쉐마, 토라, 즉 모세오경을 낭독할 때 항상 겉옷을 입고 낭독을 했습니다. 이 겉옷은요, 율법을 상징하는 의미이자 유대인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이기도 한 겁니다. 아무리 당시의 거지라도 이 겉옷을 던져버린다는 의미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목숨을 다해 진심으로 예수님께 나아온 겁니다. 지금 제 묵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겉옷을 다 던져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준비가 되셨습니까? 부디 여러분들을 두르고 있는 겉옷을 내 던져버리고 모든 것 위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 힘차게 달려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부디 사력을 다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로 겉옷을 내 던져버리시고 나아가시길 진심으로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그 다음 본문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